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5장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1절에서부터 우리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39면에 있습니다. 우리 먼저 1절에서부터 5절까지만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섬김은 우리 여전도회니까요. 잘 섬겨주시기 바라고요. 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시작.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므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우리 5절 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 가담한 죽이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디에 있냐면 싯딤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싯딤이 여러분 어떤 곳이냐면 모세가 그 광야에서 모압 평지에 이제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이제 모압 평지에 왔어요. 모압 평지에 와서 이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모세의 이 말씀을 하는 그 장소가 어디냐면 싯딤이에요. 신명기는 싯딤에서 이루어진 그 사건이에요. 거기에서 도착을 했는데 거기에 도착을 했을 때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한다라고 말씀해요. 거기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백성들이 모압 여장과 음행을 해요. 근데 좋아서 뭐 이렇게 음행하는 게 아니라 음행을 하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음행을 하냐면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여자들이 자기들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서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그게 뭐냐면 이 그 모압 여자들이 이제 음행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제 바알불이라고 하는 건 바알을 부울이라는 장소에서 섬기는 바알, 바알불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그 먹고 즐기면서 그들의 신을 섬기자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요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시면 어떤 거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의 생활만 쭉 하고 있었어요. 근데 모압에 딱 가니까 모압에서 막 그 이제 자기 신들을 섬길 때에 이제 축제를 벌이는 거예요. 근데 그 축제가 뭐냐면 남자 사제와 여자 사제가 같이 모여서 막 이렇게 그룹으로 이렇게 음란 행위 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그 포르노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그 현상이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막 춤추면서 뭐 먹고 막 즐기고 막 그러는 장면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여자들이 이제 그 같이 제사를 자기들 이제 먹고 즐기다가 이제 제사를 지내자고 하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휘황찬란한 문화 그런 걸 보면서 그런 이제 자극이 돼서 그 여자들과 같이 음행도 하고 또 자기의 그 신들을 이스라엘 신 말고 바알 신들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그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겼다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거예요. 여호와는 섬겨요. 그런데 우상을 섬겨. 우상이 이 바알이 어떤 거냐면 이 바알이 가나안 땅에 지나가면 이 비를 내리는 신이에요. 여러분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비를 내리는 신인데 어떻게 비를 내리냐면 여자 사자와 남자 사자가 더 서로 이렇게 그 이제 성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걸 보고 위에서 그 신이 자극을 받아서 이 물을 내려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게 이제 바알 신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음란한 이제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자극을 받아서 이들이 이제 그 신을 섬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우상을 섬겼다고 얘기하는 거는 뭐를 때 우상을 섬겼다고 얘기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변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도 믿고 세상의 신도 믿고 물질도 섬기고 이들은 그런 거예요. 농사를 짓는 것은 하나님이 비를 내려서 준 게 아니라 바알이, 그때 그 당시 사람들은 바알이 비를 내려준다고 생각해서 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지만 이 비는 바알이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돈은 세상의 법칙을 따라서 살아야 돈을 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는 거. 그게 맘몬을 섬기는 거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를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냐면 하나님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섬겨요. 그러나 다른 것을 하나님과 같이 섬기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께서는 음란하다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겼다고 얘기하고 네가 나를 버렸다고 얘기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제 화가 나셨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3절에 뭐라고, 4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때 진노가 임한 게 뭐냐면 염병이 일어나는 거예요. 염병이 전염병이에요. 지금 전염병처럼 그런 전염병이 일어났는데 그런 전염병이 일어났을 때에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 이들의 지도자들을 다 목을 메어라. 목을 메어서 그 다음에 죽게 하면 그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떠날 것이다 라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제 5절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너희 이르되 5절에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회개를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6절부터 제가 6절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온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7절 여러분 읽어보세요. 7절.
그러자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사람을 죽이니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쳤더라. 9절 읽으세요, 여러분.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네. 어떤 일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회중이 이제 회막 앞에서 울고 있어요. 회개하면서 하나님 들어달라고 울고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한 이스라엘 사람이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그 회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여자가 아까 모압하고 미디안하고 같이 이제 미디안 장로하고 모압하고 모아가지고 이제 발락이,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발락이 미디안 장로들과 이렇게 연대해가지고 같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장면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미디안 여인과 이제 그 한 남자가 이제 회막으로 딱 지나가는 거예요. 왜 지나갔냐면 회개를 하고 있는데 이 남자가 이 여자랑 같이 행음하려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의 그 아들인 그 엘르아살의 아들인 그 비느하스가 그것을 보고 화가 나가지고 분이 난 거죠. 분을 이끌어서 창을 들고 가서 그 여자와 그 남자를 죽이는 거예요. 배를 이렇게 찔러서 콕 찔러가지고, 그러니까 뭐냐면 꼬치, 여러분 설명할 때 그렇게 하더라고요. 꼬치를 끼우는 것처럼 그렇게 둘이 콱 찔러갖고 이제 죽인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스라엘 자손에서 염병이 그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얼마냐면 24,000명이 죽었어요. 행음하다가 죽은 자가 24,000명이나 죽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고 유혹하는 것들이 있어요. 유혹하는 것에 우리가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우리 마음을 지켜야 돼. 항상 마음을 지켜서 유혹하는 것에도 넘어가지 않도록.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에 네 마음을 지켜라, 네 마음을 지켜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돼. 그래서 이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11절, 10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1, 12, 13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의 아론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예. 하나님께서 그거를 보고 기뻐하신 거예요.
이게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분노한 거예요. 분노해서 그 분노를 터뜨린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죄를 짓는 거에 대해서 그 이제 분노를 한 거죠. 그래서 한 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가 나의 질투심을 이스라엘 내 노를 그 질투심을 이렇게 노를 발해서 그걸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에게 언약을 맺어주는데 그게 뭐냐면 12절에 평화의 언약이에요. 평화의 언약을 맺어주는데 뭐냐면 이 제사장의 아들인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영원토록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보시면 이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이다말 이렇게 두 계통이 있어요. 이 제사장이. 그런데 이 비느하스의 자손의 후손이 누구냐면 사독이고, 이 이다말의 자손은 나중에 엘리가 있고 그 밑에 누구냐면 그 이제 아비아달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누가 제사장을 끝까지 하냐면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이 비느하스의 그 후손들 이제 사독 계열이 그래서 나중에 사두개인이 사독이라는 거예요. 그 제사장은 다 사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제사장을 하다가 없어지고 이제 이쪽이 다 사독이 다 제사장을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비느하스가 이 일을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평화약을 통해서. 뭐냐면 그게 언제 그랬냐면 하나님의 그 분노를, 하나님의 죄를 없애고자 하는 그 죄에 대한 그 분노를 표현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셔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가지는 생각이 뭐냐면 죄를 미워해야 돼. 미워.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죄 짓는 것도 미워하지만 죄 자체를 미워하는 거예요. 죄인은 사랑해야죠. 죄인은. 근데 죄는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는 죄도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된 모습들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분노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맺어주셔서 그 제사장직이 영원토록. 그래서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의 장의 직분의 언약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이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의 평화의 영원토록 제사장의 직분을 비느하스의 그 후손들에게 사독 계열로 이제 내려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그때 죽은 사람이 누구냐? 14절에 보면 죽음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의 조상 가문의 한 지도자이며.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15절 시작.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
그래서 이제 그 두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 사람은 시므온의 지파의 두령이에요. 여러분 다음 주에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첫 번째의 인구조사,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 가장 많이 줄어든 사람이 누구냐면 시므온 지파예요. 시므온 지파가 이 음란 행위를 통해서 다 죽었기 때문에 24,000명 이상, 이제 24,000명이잖아요. 그 중에서 많이 이제 거기에 동참을 한 사람이 시므온 지파였다는 거예요. 그 시므온 지파가 많이 죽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여 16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우리 17, 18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미디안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이 미디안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미디안 사람들을 이제 다 멸망시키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하시는 그 일이 있어요. 여러분 이제 그런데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31장 한번 찾아보세요. 두 장 넘겨 보시면 31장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모세가 이제 마지막 이제 가기 전에, 죽기 전에 이제 한 행동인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들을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래서 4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그래가지고 4절에서부터 시작해서 각 지파에 1000명씩 뽑아가지고 그들을 이제 쳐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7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쳐 죽였는데, 브올의 아들 발람이 거짓 선지자라 그랬는데, 우리 22장부터 24장까지 발락이 발람에게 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저주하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22장, 23장, 24장 3주간 설명을 했는데 하나님 저주 못하겠잖아요. 하나님이 발람이 저주하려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주하게 축복하게 하셨잖아요. 그랬는데 이 발람이 그 거짓 선지자잖아요. 발람도 죽였잖아요, 칼로. 근데 왜 그랬냐면 이 발람이 이 25장에 있는 그 모압 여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유혹하려고 하는 것을 이 가기 전에, 이 발람이 자기 땅으로 돌아가기 전에 발락한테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계시록 2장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신약에 이제 그 내용이 이제 요한계시록 2장 14절 말씀을 보시면 찾았어요? 2장 14절. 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두어 가지
할 것이 있나니 거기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더라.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회 교훈을 지키는 자들. 이게 뭐냐면 그 14절의 말씀이 그거예요. 발람이 발락에게 그 이스라엘 자손의 걸림돌을 놓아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저주를 하지 않았는데 이들이 스스로 우상 걸림돌을 그 여인들을 통해서 그런 걸 통해서 이 우상의 제물을 먹고 행음하게 하는 방법을 누가 가르쳐 줬냐면 이 발람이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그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버가모 교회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렇게 이제 발람이 그런 것처럼 그렇게 유혹하는 그 이단들 니골라당이 있다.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베드로후서 2장 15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베드로후서 희약 벤요 이럴 때 요한 1, 2, 3, 4 바로 앞에 있어요. 베드로후서 2장 15절 16절 한번 봅시다. 거기에도 이제 그 발람의 사건이 이제 기록되어 있어요. 자, 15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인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는. 그들이 이제 그들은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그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러니까 그 누가 그러냐면 14절에 보면 연약하고 유혹을 받은 자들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건을 이제 설명을 하는 거야. 그 발람의 교훈을 따라서 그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음란과 그 걸림돌의 함정에 빠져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발람이 그렇게 했다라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을 공격할 때에 발람을 죽여서 그렇게 해서 죽인 거예요. 왜냐하면 발람이 처음에 발락이 데리고 왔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 저주하라 근데 축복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시기 때문에. 그랬는데 나중에 갈 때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음행을 범하고 하나님을 버리게끔 유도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빠졌기 때문에 죽인 거라는 거예요. 그 사건이 이제 25장까지, 22장부터 민수기 22장부터 25장까지는 발람의 사건과 연계되어서 쭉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사단은 우리에게 공격을 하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동영이도 군대 가면 유혹이 있을 거야. 그 유혹. 그런데 그 유혹이 뭐냐면 하나님을 섬겨. 그런데 내가 알지 못했던 그 너무 즐거운 것이 있어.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즐거워 기뻐하시는 거 아니면 그거를 같이 섬기면 안 되는 거야. 같이 즐거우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우리가 유혹받을 그 길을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막 음식도 많이 먹고 춤추고 막 그러는 장면들을 보면서 나도 모르는 새 유혹에 빠지는 거야. 그러는 거예요. 어느덧 그러는 거예요. 사람은 제가 계속 얘기잖아요. 그 게임하는 사람들을 보면 게임을 하게 되고, 그 여기서 이제 당구를 치는 사람들이 많으면 당구를 칠 거고, 이 사람들이 도박을 하는 사람들은 도박을 하는 사람들 내가 언제 모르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자리에 가지 않고 보지 않으면 유혹이 안 돼요. 근데 보게 되면 유혹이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 가면 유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딱 정리를 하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못한 거예요. 같이 이제 먹고 즐기고자 막 그러니까 그냥 먹고 즐기다가 어느새 모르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빠져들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섬기지만 뭐 이 신도 섬기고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그 다음에 다른 이방의 바알보리도 섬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다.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뭐냐면 하나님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만 섬기네. 다른 사람들이 고시직하고 당신은 좀 옛날 사람 같다라고 해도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 말씀만 섬기는 사람들이 그 고백이고 그 싸움을 우리가 끝까지 해야 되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 바알브올의 사건이 뭐냐면 그 전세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이 모세가 하나님을 통해서 그 법궤를 줬을 때에 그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그 사건처럼 이들이 그 바알브올에서 모압 평지 바알브올에서 음행했던 그리고 타락했던 것이 그거와 비결될 수 있는, 그거와 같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처럼 우리가 우리 연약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유혹에 내가 이거 견딜 수 있어, 아니에요. 유혹이 될 만한 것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눈을 막고 우리의 귀를 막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섬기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PPT를 한번 잠깐 보고 가까이 정리를 하면서 네, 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 자리가 이제 발람의 이제 숙곳에서 이 발람의 그 따라서 유혹이 돼서 이제 하는 거예요. 보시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 모여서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여서 이제 음행을 하다가 보시면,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베드로후서 2장 15절과 아까 우리 살펴봤지요. 계시록 2장 14절 15절에 있는 내용이에요. 발람의 교훈을 따라서 우상의 제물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행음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제 섬길 뿐만 아니라 우상까지 바알불까지 섬기게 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 우리가 이제 쭉 살펴봤는데 민수기는 이제 뭐냐면 이 모압 평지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이 사건들이. 그래서 모압 평지에 가서 이제 인구조사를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인구조사하고 요단 동편에 있는 땅을 정복을 했잖아요. 이 정복을 한 거를 분배를 하고 이제 그 신명기에서 말씀을 듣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제 마지막까지 이제 모압 평지에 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있었던 사건이 이제 모압 왕 발람과 발락의 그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유혹하고 있는 것들을 보시고 그 유혹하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껐어요. 제가 일부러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실 소망합니다.